아, 어떡해. 아유, 참. 중간에.
어이구, 저놈이 예쁘네. 와, 여기가 어딥니까? 깁슨 폭포가 되겠습니다. 이제 이렇게 쭉 밑으로 내려갑니다.
아, family, family.
Big family.
반가운 family들이야. <laughs> 와.
야, 이거 우리한테, 우리한테 처박지는 많어.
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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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야 되겠다. 기다려야 되겠다. 요거 엄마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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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새끼.
엄마, 새끼, 아빠.
야, 그런데 저, 야, 야, 조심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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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
이야. 야야야야야야야.
이런 artist paint pot이 되겠습니다.
아, 앉아, 앉아서 찍고 있어.
뭐 하고 있어, 임마?
안 찍고. 이거
쉬고 있네, 다.
어, 여보. 때도 있네.
솟대 이렇게 솟대 착용해, 촬영가지고 마찬가지야.
때도 있네.
엘키대들.
응.
아유, 언덕을 넘어갑니다. 이 길 보세요. 이 길 닦아놓은 거 보세요. 아주 멋져요. 네. 오, 멋져요, 멋져. 아, 옐로스톤에 또 이런 경치가 있습니다.